someone oh shh <sighs> 아우, 네. 무세남님 코스프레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그 1분짜리 영상을 만드시는데 참 많은 공을 들이시는 것 같네요. <laughs> 사실 오늘 살짝 늦게 끝나서 그냥 회사 근처에서 밥을 먹고 오려고 하다가 굳이 귀찮고 시간들고 돈 들지만 이렇게 해먹는 이유가 바로 피부 때문입니다. 제 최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피부가 많이 안 좋아졌었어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피부가 제일 좋았었던 때가 1년 반 전에 제주도 한달살이할 때였거든요. 왜냐면 저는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음식에 엄청 자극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특히 기름진 거 먹으면 진짜 바로 다음날 올라오는 그런 편인데 그때는 제 숙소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뭐 배달도 안 되지 뭐도 안 되지 하다 보니까 항상 그냥 시장 나가가지고 장 봐와가지고 해먹고 그랬거든요. 거기에다가 공기 좋지? 그리고 그때가 진짜 운동 열심히 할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좋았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요즘에는 맨날 뭐 사먹죠? 운동도 잘안 했으니까. 참 웃긴 게 저는 항상 뭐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 자기 관리에는 뭐몸 관리, 그리고 뭐 시간 관리, 돈 관리, 뭐 이런 거만 있었지. 피부 관리는 없었어요. 근데 요즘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지니까 엄청 느껴지더라고요. 아, 피부 관리도 진짜 중요한 자기 관리 중 하나구나. <목소리> D -D you wear a hat they call dad. Me, I'm the dad in a hat. You just like clubbing in clothes. Me, I like afternoon naps. Three I be be for the road. My oldest, like counting racks. My middle one, she's in a dirt bike. My youngest is just like a mama. The mama loves me and I love her, so if she wants something to say? 제가 이번에 오가나셀이라는 코스메틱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Raise Your Head, 고개를 들어요 라는 캠페인을 함께 콜라보로 진행 하게 되었는데요. 오가나셀은 피부가 좋지 않아서 고개를 숙이고 또 얼굴을 감추면서 낮은 자존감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탄생한 어, 코스메틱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신경이 엄청 쓰이면서 짜증도 나고 굉장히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어, 여기 오가나셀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펩타이드 리커버리 크림? 이걸 받아가지고 한 2주 정도 지금 쓰고 있는데 저도 여드름이 좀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흉터가 남잖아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 발라주면 흉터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최근에 좀 계속해서 바르니까 확실히 좀 진정되는 느낌도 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뭔가 뽀송뽀송한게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이 리커버리 크림을 2주 동안 20% 할인된 금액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Raise y o r Head 고기를 들어요 캠페인의 일환으로 구매 한 건당 1,000원씩 베스티안 재단을 통해서 화상 환자분들에게 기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그취지가 너무 좋아서 또 이런 콜라보를 제가 덥석 물었고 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어날 시간입니다. 일어날 시간. 아 오늘 되게 또 흐립니다. 오늘 비 소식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날이 참 따뜻해지고 참 좋은데 이 미세먼지도 너무 심해지고 아 확실히 추우면 공기 맑고 따뜻해지면 공기가 안 좋은 그게 맞나 봐요. 아 오늘 또 중요한 날인데 또 하필 또 비가 오냐. 어찌 사람이 자연을 이기겠습니까, 그죠? 사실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지금. 안경을 빼고 있잖아요. 이 화면이 안 보여요. 카메라 요, 지금 한 30cm인데 이게 안 보여. 이게, 이게 안 보여요. 저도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스마일 라식을 할 겁니다. 진짜 밤에 책 보다가 그냥 스르르 잠드는 게 소원이에요. 왜냐면 안경 쓴 사람들은 안경 이게 자다가 이렇게 바로 하면 이게 뭉개지거든요. 제가 그래서 안경을 진짜 몇번을 부러뜨렸는지 몰라요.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 등, 등 밑에서 안경 발견되고 막다 휘어져 있고. <목소리> thank you 안녕하세요. <목소� OF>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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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천이라 택시가 안 잡힙니다. 7시인데? 정말 쉽지 않다. 정말 하루가 길다. 아유, 허리야. 그 촬영장이 창고다 보니까 거기서 한 6시간 있었나? 굉장히 몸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좀 으슬으슬하네요. 그래서 저는 오자마자 저 이제 멘젤스 잡지 나가야 되기 때문에 홈트를좀 하고 배가 고프지만 운동하고 씻고 맛있는 걸 먹을 겁니다. 이게 스키낫. I f o 아 제가 한때 진짜 한두달 반을 고생을 해가지고 턱걸이 10개까지 만들었는데 이렇게 6개월을 운동을 쉬어버리면 여러분 턱걸이 하나가안 끊겨집니다. 네. 제가 운동하고 딱 씻기 전에 바로 배달의 민족 주문했거든요. 딱 씻고 이렇게 딱 깔고 있으면 딱 바로 옵니다. 어, yes! 어, 음. 어, 너무 기운해요, 진짜. 너무 기운하고 상쾌합니다. 아, 제가 무엇을 시켰냐? 배로 배로. 차돌짬 펌스. And it t a n 필 s you. And 컴 feel like, o 그리고 나, 너. 그곤하다 죄송합니다. 아 네. 오늘은 진짜 맥주 한잔 해야 됩니다. You deserve, I deserve. 아, 오늘따라 차돌 짬뽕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아까 너무 추웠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이집 괜찮네. 아 너무 멋있다. 아, 살겠다 이제 좀 아. 아, 속이 따따따 해지니까참 좋네요, 이거. 다 튀었나? 음. 통통합니다. 통통해. 괜찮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 몸을 만들고 건강해지고 뭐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그냥 그 운동하는 행위 자체가 진짜 스트레스가 엄청 풀리고 되게 뭔가 자존감을 높여 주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 오늘 도 해냈다. 어제부터더 발전했다. 그러니까 이게 뭐막 이유를 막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는 뭐 몸을 만들기 위해서 한다. 건강해지기 위해서 한다. 이런 것보다 그냥 그냥 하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하면 스트레스 풀리고 자존감 높아지고 기분 좋아지고 개운하고 그러니까. 아니 제 친구 중에 자기가 등을 넓히고 싶고 어깨를 넓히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조언을 해줬어요 그러면 3대 운동을 하는 게 좋고 턱걸이 하는 게 좋다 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절대 안 해요 3대 운동 절대 안 하고 사이드 레트럴레이즈만 하는 거야 날개지만 그래서 처음엔 걔를 엄청 막 뭐라 했어요 니는너왜 어, 어깨 넓어? 어? 운동한다는 놈이 뭐 3대 운동도 하나도 안 하고 벤치프레스 뭐 스쿼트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맨날 날개짓만 하냐 했더니 자기는 그게 재밌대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거면 단 거예요 운동이 사이가 재밌으면 다지 이 자리를 빌어서 뭐라 했던 거 미안하다 친구야 네. 하지만 어깨를 넓히고 싶으면 3대 운동도 하는 게 좋을 거야 음. 요새 넷플릭스 볼만한 거뭐 있나요? 추천 좀 해주세요 저는 여자친구랑 요새 시지프스 보는데 시지프스는 그렇게 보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빈센조 한번 봐볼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제 빈센조 보다가 그냥 뻗었습니다. 네. 토요일이니까 그냥 잠이나푹 자야겠다고 알람도 안 맞추고 그냥 잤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가 뭐 이라클 모닝도 하고 좀 일찍 일어나는 버릇이 들어서 그런지 7 시입니다. 네. 주말에 일찍 깨면 되게 기분 좋아요. 주말을 더 길게 쓸수 있는 것 같아서. 아 근데 지금 아, 어제 오랜만에 운동을 했더니 여기 광배랑 여기 가슴 쪽이랑 아, 삼두 쪽이랑 엄청 땡기는데 원래 이럴 때또 운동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오후에 여자친구를 만날 거기 때문에 오전에 미리 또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Morning workout 한번 시작이고 주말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2월 <목소리> 6일 <목소리> <목소리> 상쾌한 하루를 맞이하는 꿀팁 알려드릴까요? 이게 제 인센스 스틱들이거든요. 막 요렇게 있는데 좀 아침에 어울리는 향을 찾습니다. 이거는 뭐몇번 피워보면 알아요. 이건 저는 이 엔티 스트레스라는 인센스 스틱을 피울 거고요. 이거는 무조건 씻기 전에 딱 피워놔야 돼요. 씻고 나와서 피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는 것까지는 아는데 제 팁이에요. 씻기 전에 이거를 피워놔요. 그러면 딱 씻는 동안 이거 어느 정도 향이 딱배거든요 인센스 스틱 살짝 붙여주고 어느 정도 좀 탔다 싶으면 푹 굴어주면 그때부터 이렇게 연기가 나요 그리고 딱 피워놓고 씻고 나오면 이 향이 은은하게 배어있어가지고 기분이 진짜 어우 너무 좋아 향이향 어우 향. 상쾌해 진짜 완전 상쾌합니다 이거 딱그 인센스 피워놓고 씻고 나왔을 때 느낌이 어떤지 아세요? 약간 그베게린의 스퀘어의 딱 도입부 같은 느낌이에요 그니까 네, 뭐, 약간, 그런 느낌. 어쨌든, 뭐, 그만, 그만큼 상쾌하시다는 거지, 예. 네. 네 최근 영상 댓글들을 보면 뭐 한국 타잔 안경 60년 압수 뭐 이런 말들 많으신데 <laughs> 어, 제 기준 안경 빼고 렌즈 끼는 날, 네, 꾸미는 날, 뭐 중요한 날잘 네, 보여야 되는 날 그런 날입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어, 저는 이제 주말을 만끽하러 좀 나가야 봐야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날씨 따뜻해지는데 뭐조로 마스크 잘 끼시고 네, 항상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주에 또 여러분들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